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4장 7절로 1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은 뒤치다꺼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기독교를 떠올릴 때 사랑이라는 단어를 함께 떠올리곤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말하는 데 있어서 이의를 달 사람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이유는 기독교가 줄곧 주장하고 실천하고자 하는 것이 사랑이고 또한 성경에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론적으로만이 아니고 실천적인 사랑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로 하는 사랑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말로는 못할 것이 없겠죠. 그러나 행동이 뒤따라주지 않고 삶으로 보여주지 못한다면 그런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해서는 진정한 사랑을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일컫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랑에 남녀노소, 신분의 높고 낮음, 가진 자 혹 갖지 못한 자를 불문하고 어떠한 차별이 있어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 자신이 어떠한 사람도 차별적으로 대하셨거나 사랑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셨던 것처럼 그런 사랑을 해야 진정으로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과연 어떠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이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으며 사랑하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낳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낳았으니 사랑하는 사람이 된 것이요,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을 안다고 주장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거짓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자신을 기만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두려움은 신뢰로 바뀌어지고 그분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신뢰를 가지고 우리 하늘 아버지의 손에 우리 자신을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사랑이 아니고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랑이 신뢰하게 만들고 맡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안다는 것은 지식으로 인하여 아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나의 삶의 경험에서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사실을 체험하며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랑에 감격하게 되며 진정으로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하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화목제물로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화목제물은 죽음으로써만이 그 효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죽음이 전제되지 않은 화목제물은 무용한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죽는다는 것은 설령 사랑한다 해도 쉽지 않은 것이요, 더군다나 사랑하지 않고는 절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을 사람이 이 세상 사람 가운데 몇이나 있겠습니까? 죽는 일이 쉬운 일인가요? 수명이 다하여 죽는 것도 아쉬운 것입니다. 100세가 거의 다 되신 어르신들도 죽음을 이야기하면 대부분 싫어하십니다. 그런데 죽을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고 누군가를 대신하여 내 목숨을 내놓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죽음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자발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은 자원하여 기꺼이 인간이 되어 죄인들을 위해 죽기로 한 것입니다. 여기 시대의 소망 22, 23페이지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발적 희생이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 곁에 머물러 계실 수도 있으셨다. 그분은 또한 하늘의 영광과 천사들의 경배를 보유할 수도 있으셨다. 그러나 그는 어두운 세상에 빛을 주고 멸망해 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기 위하여 왕위를 아버지께 돌려드리고 우주의 보좌에서 내려오기로 선택하셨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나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죄값으로 죽으신 것입니다. 십자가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을 접어두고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는 전혀 불가능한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의 표현이 아들을 죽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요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살렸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 또한 믿으십니까?
영구적인 가치와 영원한 생명을 가진 유일한 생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얻었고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허물과 죄 가운데 죽었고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죄와 사단의 종이었을 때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충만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 얼마나 깊은 사랑이 드러난 것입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깊이 느끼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셋째입니다. 셋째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 안에서 형제가 되었으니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인데 그 하나님의 자녀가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합당치 않은 것입니다. 돌연변이 자식이면 몰라도 정상적인 자녀라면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형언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일까요? 형제에 대해서 어떤 나쁜 생각이나 미운 생각이 들어올 때, 형제가 나에 대해서 험담을 하고 못되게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형제를 축복하시도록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귀히 여기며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나에게 피해를 주며 전혀 이롭게 하는 사람이 아닐지라도 그를 인정해주고 마음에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형제가 갖지 못한 상태에서 형제가 그것을 필요로 할 때 기꺼이 그것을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한 개를 가지면 한 개의 기쁨을 얻을 수 있지만 그때 그것을 형제가 얻으면 10배의 기쁨을 가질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을 양보할 수 있는 것이 형제 사랑입니다. 우리가 가치 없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우리 형제가 무가치해 보인다 해도 그를 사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자신을 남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차별하지도 않습니다. 남이 가진 것을 탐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남의 유익을 위하여 선한 일을 계속 행합니다. 로마서 12장 10절에 보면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 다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체휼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일본의 나가노 목사님이란 분이 있었습니다. 우상숭배와 미신이 많은 곳에서 가난과 핍박의 고통을 견디며 사랑을 실천했던 훌륭한 분입니다. 어찌나 사랑이 많은 분이었던지 차츰 목사님의 아름다운 삶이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하루는 나가노 목사님 집에 결핵에 걸려 죽을 날만 기다리던 가난한 신학생 한 명이 찾아왔더랍니다. 결핵에 걸리면 죽어야 했던 시절 가난한 살림살이와 아이들이 전염될지도 모를 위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도 때도 없이 각혈하는 이 신학생을 나가노 목사님은 가족으로 받아들여 지극한 사랑으로 돌봤습니다. 이때 이 신학생은 나가노 목사님을 통해 신앙은 곧 사랑이다. 그리고 사랑은 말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임을 깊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죽을 거라면 자신도 사랑을 실천하다가 죽기로 결심하고 이 신학생은 빈민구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던지는 심정으로 가난한 사람을 돌봐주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병이 나은 것입니다.
병이 나은 후에는 빈민구를 떠나 자유로운 생활을 해도 누가 무어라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죽을 고비에 처해 있었을 때에 그리스도의 참사랑을 보여준 나가노 목사님의 삶을 따라서 빈민구를 떠나지 않기로 결심하고 계속해서 그곳에서 살면서 불쌍한 사람들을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 신학생의 바로 훗날 20세기의 일본의 성자로 불리게 되는 가가와 목사님입니다. 2차 대전에서 패전한 후 많은 일본인들이 피살됐습니다. 그럼에도 일본군에 의한 피해가 가장 컸던 중국 거주 200만 명의 일본인들은 오히려 무사히 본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일본을 분할시키려던 연합국의 당초 계획이 취소된 것입니다. 평소 가가와 목사님의 삶을 깊이 존경하고 있던 중국의 장개석 총통이 오직 이 가가와 목사라는 일본인 한 명 때문에 200만 명의 일본인들을 무사히 돌려보냈고 일본 분할에 적극 반대함으로써 이루어진 일이었다고 한 사실입니다. 장개석 총통은 일본인들은 내 민족의 원수이다. 그러나 우리 민족을 위해 지금도 뜨겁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을 가가와 목사를 생각할 때 나는 그들을 미워할 수만은 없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가가와 목사님이 위대했던 것은 자신이 받았던 사랑을 남에게 더 크게 갚았던 사랑의 삶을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가가와 목사님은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신앙은 사랑이다. 사랑은 실천이다. 사랑은 뒤치다꺼리를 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나눈 사랑은 서로가 남을 돕고자 할 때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형제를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는 데 더 가까이 이룰수록 더욱 더 우리는 예수님을 닮을 것이며 우리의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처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언제나 이웃의 뒤치다꺼리를 기꺼이 감당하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입술로 하는 사랑은 이제 그만하고 나의 삶에서 행동으로 나타나는 진실된 사랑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심령에 예수님의 사랑의 정신이 충만하여 나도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며 사랑을 몸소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결심하십시다. 사랑이 있는 곳은 천국입니다. 그 천국이 여러분이 머물고 있는 바로 그곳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